제가 이 교재를 여러분이 그 성공적으로 학습하는 요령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는 이 자리에서 설명한 게 아닌 것 같습니다만, 이 교재는 전체적으로 16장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16장까지 있습니다. 1장에서 16장까지. 이 교재를 완전 여러분 소화를 시켜서야지 이 공부를 끝내는 것입니다. 이 교재를 완전 소화시키는 방법은 한번 강의만 듣는 걸로 끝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런 분들은 영어의 상당 수준에 도달하신 분들은 여기서 일부 중요한 핵심만 파악하면 뭐 강의를 다 들었다 해도 과언은 아니겠죠. 그러나 초보 학습자라든지 아직 학습 중에 있는 그런 학생 되시는 분들은 강의 한번 들었다고 이 교재를 완성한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하면 16장까지 이렇게 16개의 섹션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첫 번째 제1장, 제2장, 제3장 이렇게 순서가 있겠죠. 제1장의 강의를 들으십시오. 한 번 내지 두 번 이상이라 들으십시오. 듣고 난 뒤에 그 다음 강의를 계속 들어나가는 것도 물론 무방하지만 어쨌든 반드시 교재를 스스로 읽으면서 그리고 오디오 강의도 들으셔야 됩니다. 오디오 강의했던 부분에 여기서는 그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둘 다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강의를 듣고 반드시 스스로 교재 내용을 읽으셔야 되는 겁니다. 읽으면서 조금 중요한 내용, 핵심되는 내용은 밑줄을 치십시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뭐냐면 철저히 외문을 공부하셔야 됩니다. 외문. 제가 강의 중에는 외문을 다 설명을 못했습니다. 예? 오디오 강의에 외문이 다 설명되어 있고 또 교재되어 있기 때문에 구태여 여기서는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죠. 외문 학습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 외문을 암기를 하셔야 돼요. 암기를 하는데 이해를 하지 못하고 암기하면 절대 암기가 안 됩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원리를 이해한 상태에서 이 외문을 암기하려고 해야지 그 암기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구구단을 외우는 것도 그렇습니다. 구구단의 원리를 이해하는 사람은 그 구구단을 까먹어도, 그죠? 까먹어도 하더라도 그분 금방 기억을 해냅니다. 예? 예를 들어서 구구단 뭐 7단에 있다 하겠습니다. 7, 1은 7, 7, 2, 14, 7, 3, 뭔지 모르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원리를 아는 사람은 금방 답이 나오죠. 그렇지 않습니까? 이 7단이라는 것은 70, 70 보태가는 것이거든. 그렇죠? 70% 나는 거 아닙니까? 7을 한 번 하기, 두 번 하기, 세 번 하기니까 세 번 하는 것은 한 번보다 7이 더 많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 여기에서 7을 보태기 하면 알지 않습니까? 14에서 7을 보태기 하면 얼마나 나오죠? 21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원리를 이해하는 사람은 이거 암기라는 것이 자동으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말씀드린 앞으로 하게 되는 그 어떤 문법적인 원리, 이 원리를 철저히 이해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는 이 외문을 철저히 암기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철저한 이해와 철저한 암기를 제가 강조하는 것이죠. 이해만 했다고 영어 잘하는 거 아닙니다. 암기했다고 그 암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이 교재는 보면 뒤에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문법적으로 뭐 어떻게 어떻게 묻는 그런 질문은 거의 없습니다. 간단히 끝나버립니다. 문법 할 게 없기 때문에. 전부 보면 다음 내용을 번역하시오. 예, 번역하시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우리말을 영어로 옮기시오. 이 우리말을 영어로, 다시 말해서 영작이라는 것은 말이죠. 이 영작이 대체적으로 우리 사람들이 약합니다. 예? 영작을 잘 못해요, 보면 사람들이. 간단한 문장도 영작시켜놓으면 다 틀려버립니다. 영작하시오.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옮기시오. 말하고 쓰시오. 이렇게 되는데, 이 부분이야말로 철저한 이해가 없이는 영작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암기의 능력으로는 해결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교재는 번역하시오와 그 다음에는 영작하시오, 영어로 말하시오, 이런 순서로만 나온다 이 말입니다. 이 문제, 연습 문제를 전부 여러분 통과하시고 그 다음에 진도를 하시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하셔야지 이 교재를 땀 흘린 만큼 큰 성과가 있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분도 아울러 교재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복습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질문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이 교재 공부하는 요령을 설명해달라고 전화도 많이 오고 그래서 그러는데, 1장, 2장, 3장 이렇게 해서 뭐 16장까지 완전 좋습니다. 이때 말씀이죠. 좀 전에 말씀드렸던 방법으로 번역하기와 영작하기에서 이해를 바탕으로 한 철저한 암기를 하시라 그랬죠. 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사람은 암기를 했던 것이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잊어버리면 효과가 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하면 1차 학습을 끝내고 2차 학습, 3차 학습까지 들어갑니다. 그렇죠? 근데 4차 학습으로 넘어가도 좋지만 이쯤에서 한 번 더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을 한번 장별로 한 번씩 더 연습해서 반복하는 것 참 좋습니다. 예. 앞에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면 뒤에 부분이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확실히 알고 넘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4장, 5장 나가시고 또 4장과 5장을 동시에 한 번 더 복습을 하시고, 물론 강의를 듣고 또 스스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예. 강의만 들어서도 안 되고 스스로 혼자만 해서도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어려웠던 부분만 골라서 처음부터 한번 이렇게 더 복습하는 것도 좋습니다. 대충 원래 이렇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이런 방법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 그리고 중요한 것은 제일 처음 공부할 때는 복습을 위한, 1차 복습을 위한 준비를 하는 과정이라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예. 처음 강의를 듣거나 스스로 공부하면서 내가 한 번 더 봐야 할 것이라고 판단되면 그 눈에 잘 보이 체크를 해 두십시오. 뭐 형광펜으로 표시를 한다거나 밑줄을 친다거나 이렇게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복습할 때는 내가 체크해둔 부분만 쭉 훑어보게 되면 빠른 속도로 끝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시간 절약할 수 있다는 말씀이죠. 이렇게 해서 진도 나가다가 다시 한번 복습하고, 다음 진도 나가다가 지난번에 봤던 거 한 번 더 복습하고, 다시 한번 앞에서 봤던 것을 쭉 이렇게 훑어보고 말이죠. 체크하는 부분만 연습을 하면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렇게 해서 교재를 다 공부하고 난 뒤에 책을 덮어두십시오. 예. 덮어뒀다가 한 달쯤 지나서, 예. 한 달쯤 지나서 다시 한번 체크했는 부분을 총체적으로 한번 공부를 하십시오. 예. 공부할 때는 상당히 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지만요. 지내놓고 보면 눈 깜빡할 그런 시간입니다. 예. 그런 원리를 하시면 반드시 성공을 하실 겁니다. 예, 다음 순서로 다음 시간에 동사를 공부하겠습니다. 예. 동사.